이십팔 번은 지난번에 예전에 한번 뭐 수업했을 때 많이 애먹었던 힘들어했던 내용이긴 한데 음, 이렇게 좀 전통적이고 오래된 문제이긴 하- 스타일이긴 한데 문제가 여기 나왔네. 자, 에프엑스라는 거를 지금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뭐 혹시 뭔가 나오겠지 뭐. 그지? 혹시 뭔가 나오고 나머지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 이런 얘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어 나머지가 마이너스 칠이다 이렇게 써버릴 수 있지. 그지? 그런데 이 x를 한번 곱하래. 그지? X를 곱하면 xfx는 x x제곱 더하기 일 qx 더하기 이엑스제곱 더하기 x, 그지? 어 이거를 음 x제곱 어 이거지. 이거를 이걸로 나누래. 그러니까 다시 해보면 x 곱하기 x제곱 더하기 일 qx 더하기 이엑스제곱 더하기 x. 어 이대로 그냥 막 하면은 조금 보- 음, 힘들긴 하겠는데 어쨌든 써보긴 할게. 얘를 문제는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엑스에프엑스잖아. 이거를 이거를 이걸로 나누래. 그러니까 얘는 x제곱 더하기 일, x 더하기 일로 나누면 뭐 혹시 무언가가 아마 뭐 나올 거야. 그치? 그런데 나머지를 어떻게 놔야 되냐면 얘가 지금 이게 삼 차거든. 그지? 삼 차니까 나머지를 어, 이 차로 놔야 되거든. 그래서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런 식으로 놔야 돼. 그런데 지금 이렇게 놓으면 문제가 발생한다고 했지. 이렇게 놓으면 미지수가 지금 세 개가 돼버리는데, 그지? 내가 모르는 거 세 개를 만들어 버렸어. 틀린 게 아니고, 이렇게 놓으면 미지수를 세 개로 놔버렸기 때문에 식도, 이거를 풀기 위해서는 식도 세 개 이상이 있어야 되거든. 그런데 지금 알고 있는 정보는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 그러면 내가 이거를 잘못, 뭐 틀렸다라는 게 개념이 아니라 뭐라고 했지? 풀 수 없는 문제로 내가 만들어 버렸다는 거지. 그래서 풀 수 있는 문제로 어, 만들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풀 수 있는 문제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이렇게 놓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놔야겠다라고 했던 거지. 그지? 어, 얘를 음, 어, 얘를 아까 이거 있잖아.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이게 나온다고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를 a x제곱 더하기 일 하고 나머지를 이엑스 플러스 일로 둬버리는 거야. 음, 아니다. 이엑스 플러스 일로 놓으면은 지금 문제가 생기지. 아, 자, 여기 약간 조정이 좀 필요한 것 같아. 한번 다시 해볼게. 여기는 지금 여기까지는 맞아. 틀린 게 아니고 여기서 약간 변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여기서 뭔가 정보를 하나 더 얻어내야 될 것 같아. 음, 여기는 x제곱 더하기 일로 묶어볼게, 이거. 묶어보면, 어, x 곱하기 qx 묶는다기보다는 자리를 바꿨네. 그 다음에 얘는 음, 이하고 x제곱 더하기 일하고 어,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해주면 원래식하고 변함이 없지. 그지? 음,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놔보면 얘는 무슨 말이 되냐면 x제곱 플러스 일로 묶을, 묶을 수 있다. 묶으면 어, 밑에다 볼게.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일로 묶어내면 x 곱하기 q x 더하기 이, 여기까지 지금 묶어낸 거야. 이거 이거하고 이거하고 묶어낸 거야. 그러면 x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이 말은 뭐냐면 이걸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는 거야? 이걸로 나누면 몫이 뭔가가 뭔지 모르지만 나오고 나머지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거거든. 그지? 그래서 엑스에프엑스라는 거는 지금 이거였는데 얘는 이걸로 나누면 몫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를 미지수 세 개로 놓는 대신에 이렇게 놔보자 이거지. a에 x제곱 더하기 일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그러면 다시 얘를 이렇게 묶어보면 x제곱 더하기 일 묶어내면 뭐 x 플러스 일에 q prime x 플러스 a 하고 더하기 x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아, 얘로 묶어내면 몫이 뭔가가 나, 몫이 뭔가가 나오고 나머지는 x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논리에 아까 앞에서 보던 거에 같은 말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놓을 수 있다는 거지. 자, 복잡하지? 한 번 더 해볼게. 처음부터. 이 말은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일로 나누면 몫이 무언가가 나오, 몫이 무언가가 나오고 나머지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라는 말이야. 그런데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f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나머지는 마이너스 칠이 나온다. 지금 이런 거잖아. 그지? 그리고 x, 에프엑스를 하래. 에프엑스에다가 x 곱하면 x 어, 제곱 더하기 일 아까처럼 써볼게. x qx 더하기 이엑스 제곱 더하기 x. 여기 여기 x에다가 지금 에프엑스에다가 곱하기 x 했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x제곱 더하기 일 곱하기 x qx 더하기 이 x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하면 변함 있는가 봐봐. 이거 전개하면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x 마이너스 이니까 없어지고 위에 있는 식이랑 원래 똑같이. 그러니까 이 식을 이렇게 그냥 변형했다는 얘기야. 왜 저렇게 굳이 변형하느냐? 저렇게 변형해서 보니까 지금 무슨 말이 됐냐면 여기도 x제곱 더하기 일이 있고 여기도 x제곱 더하기 일 있으니까 얘를 묶을 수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이냐? x제곱 더하기 일로 묶으면 x 곱하기 qx 플러스 이 하고 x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얘기야. 이거를 해석만 잘하면 되는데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내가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눴더니 몫이 뭔지 몰라도 돼. 몫이 뭔가가 나오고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는 얘기야. 얘로 나누면 나누면 나머지는 엑스 마이너스 이다. 이런 거야. 누구를? 엑스에프엑스를. x 곱하기 에프엑스라는 식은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얘기야. 그지? 어, 지금 문제가 뭐라고 했냐면, 어, 실제 문제는, 야, 엑스에프엑스를 X제곱 더하기 일하고 x 더하기 일로 나누어라 이런 거야. 그러면 당연히 몫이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지금 내가 삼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놓, 놓으려고 할 거다 이거지. 그런데 이렇게 놓으면 a, b, c라고 하는 미지수가 세 개가 나와가지고 내가 가진 정보는 이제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그지? 미지수 세 개를 놓으면 못 푼다는 거지. 틀렸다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 부분을 다르게 표현해보자라는 거야. 다르게 표현. 이 부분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A, 여기 최고차항 계수는 A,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일, 음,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놓, 놓자는 거야. 이렇게 놓으면 나머 얘가 지금 삼 차니까 삼 차니까 나머지는 몇 차? 나머지는 이 차. 나머지는 이 차인데 이거 전개하면 이 차잖아. 문제 없잖아. 그지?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일로 묶어내면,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로 묶어내면 여기 뭐 x 플러스 일에 q prime x 더하기 a 그리고 나머지는 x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아니냐. 음, xfx라는 식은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뭔가가 나오는지 관심 없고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거든. 여기 아까 뭐라고 했냐면 x 곱하기 에프엑스라는 식은 x제곱 더하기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문제 논리상 아무 문제가 없다는 얘기야. 그지? 어, 이해가 안 되면 이걸 몇 번 봐야 돼. 자, 그런, 그런, 이렇게 놓으면 이제 유리한 점이 뭐냐면 미지수는 A 하나밖에 안 나왔어. 그지? 음, 음, 뭐 하냐면 이제 이 정보를 이용하는 거야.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자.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양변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일 넣어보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은 여기 x 플러스 일 때문에 이거 영 돼버리잖아. 이게 이 항 자체가, 그지? 얘가 지금 영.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얘는 이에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f 마이너스 일은 아까 마이너스 칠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곱하면 얘는 얼마? 칠. 그러니까 a는 오가 된다. 그지?
A를 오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이걸로 나눴을 때 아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한다고 했는데 나머지를 이거 이렇게 놓지 않고 우리가 이렇게 놨잖아. 그지? 얘가 나머지이지. 얘가 나머지다. 어, 나머지가 x에 관한 식으로 나왔다. 지금 이런 얘기야. 지금 결론은 알엑스는 저렇게 나오는데 R of x는 얘는 오 다시 쓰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문제에서 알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집어넣으면 이는 사, 이십오 더하기 이십오네? 그지? 그래서 이십오가 되겠다.